엄격히 말하면 이게 지구과학이긴 한데 빨리 끝냅시다. 그래서 이게 페이지가 92페이지. 너무 외우는 거라 또 외우는 거 잘 안 나와요. 자, 그래서 시스템이라는 거는 원래는 좀 어려운 거 있어. 뭐 닫힌 게 있는 거 있는데 그런 거 안 나와. 안 나오고 일단 지권, 그러니까 지구를 어떻게 지구를 빨리 설명해봐라. 땅이고 물이 있으니까 하늘, 바다, 땅 아이가. 하늘이면 기권이고 안 그러냐고. 하늘이면 기고, 어? 내가 이제 땅에 서 있으면 지고, 바다면 수고. <laughs> 이게 끝이다. 이게 너무 유치해서 안 나와. 우리 같은 사람은 생물. 그러니까 기지, 생물, 수권 이렇게 돼요. 우주는 안 됩니까? 우주는 안 되지. 우주는 태양이 있는 거는 외기지, 외기, 외기권. 이거는 지구 안에 안 들어가지. 우주는 다른 거지. 자, 그래서 그냥 뭐 진짜 별거 아닌데 와, 이런 거 해야 되나? 빨리빨리 할게. 지각은 아, 너무 양 많은데 어떡하지? 아씨. 그러면 이러자. 이거를 딱 엑기스 나올 만한 것만 할게요. 그 지권 보세요. 이거 제일 중요하다. 핵이 크게, 맨틀 크게. 맨틀이 계란 삶았을 때 흰자 있지. 이게 제일 부피 1등이야. 그것만 좀 줄 거자. 그런 말 없나? 있네. 가장 큰 부피. 딱 한 개씩 맞아. 다 못 외운다, 이거. 이거 중학교 내용이라. 어디까지는 암석이 이게? 요 지각하고 맨틀까지는 암석입니다. 돌이에요, 돌. 근데 핵은 아니야. 핵은 쇠야, 쇠. 철덩어리. 그 딱 시험에 나오는 것만 합시다. 누가 액체에게? 이게 액체다. 내핵은 고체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다 액체 돼야 되는데 압력이 너무 커서 고체가 돼 있는 거야. 요것만 좀 외워. 외핵이 액체다. 뭐 있지? 어디 갔노? 있네. 그래서 얘 때문에 지구 자기장이 생겨. 플레밍의 그 오른손 법칙 같은 거. 자전하고 이게 자유전자를 내놓으니까 탁 자기장이 생기거든. 그 다음에 중학교 때 하던 거, 아유, 이런 걸 진짜 해야 되나 싶네. 내 생각에는 아예 안 나올 것 같지만 학교 내신은 외우는 거니까 낼 수 있어. 빨리 할게. 아, 바쁘다. 쭉 추워지는 거. 대류권. 약간 요래 되다가 따뜻해지거든. 따뜻해지는 게 이제 요서 이제 계속 추워지는 데까지가 대류고, 뭐 일단식으로 되는데, 딱 따뜻해지는 게 성층 이렇습니다. 성층. 그 다음에 다시 추워지면, 다시 이렇게 추워지면 따뜻해질 때까지만 성층이고, 이렇게 일정하거나 추워지면 중간에 추워지거든. 다시 더워지면 열권. 근데 이걸 왜 중학교 수준이냐면 어디서 비 오냐고. 비는 여기 모으지. 왜냐면 중력 때문에 다 무거워서 밑에만 있지. 그 어려운, 이거 줄여놨거든. 몇 개 줄여놨거든. 자, 기상현상. 그거 빨리 한 개씩만 외우자. 기상현상. 책이 없나? 있지? 있네. 맨 마지막에 기상현상. 너무 하면 돼. 그래서 성층권은 위 다 알다시피 O3. 이게 뭐고? 오존이 오존. 이것도 빨리 줄 거. UV 차단한다. UV 자외선 있네. 태양 자외선 흡수한다. 그거 빨리 줄 것이고. 그 다음에 이거 뭐 별거야. 중간권 나오지도 않고 시험에. 열권은 글자 그대로 뜨거우니까 열권인데, 그러면 왜 이래요, 선생님? 이게 뭐 다음에 언젠가 얘기할 일이 있겠지만 글자 그대로 태양광을 직접 받는 부분인데 선생님 너무 뜨겁네요. 온도 높아. 이런 해줄까? 아니, 안 해. 필요 없어. 그냥 오로라 같은 거 보는 곳이다. 그냥 뜨거운 곳이다. 이러면 됩니다. 이게 굳이 이유를 설명하자면 이 약간 이게 중학교 때 한 건데 이게 열량이에요. 내가 알고 있는 칼로리. 이게 온도야. 온도는 인간이 만든 가짜야. 이 공기 분자의 운동 속도를 숫자로 표현한 건데 인간이 만든 거예요. 그럼 천도 무섭죠? 천도 사람 안 죽어. 이게 이걸로 사람 죽어. 이게 천도면 뭐해? 이게 0.0001이면 얼마 안 되는데 이걸로 사람을 죽이는 거야. 이걸로. 온도는 의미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온도가 높냐면 <clears throat> 공기가 없잖아. 이게 거의 제로잖아, 위에는. 그러니까 온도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온도로 사람을 죽일 수는 없어. 생각해봐. 너 목욕탕 가면 그 답답한데 알지? 물 말고 사우나 같은데. 거기 100도거든? 아무도 안 죽잖아. 이게 작으니까 100도지만.
근데 물 100도에 사람 집어넣어 볼까? 그럼 다 죽지. 물은 이게 크거든. 물은. 그 100도만 돼도 화상 입고 사람 죽지. 그래서 열량이 곧, 아이씨, 너무 어렵다. 그냥 이렇게, 그냥 열량으로 사람이 죽는 거라 생각하시고. 그 다음에 수권도, 아야씨, 너무 양이 많은데. 근데 수권도 뭐 학교쌤 취향이니까 얼마든지 낼 수 있어. 별로 안 어렵거든. 자, 봐봐봐. 빨리 해보자. 빨리 해서 끝내보자. 쌤이 이게 깊어지면 왜 추워집니까? 너무 당연한 것이 여기는 햇빛이 있으니까 따뜻하고 빛이 원래 이제 한 200m 들어가면 거의 다 흡수돼요. 그래서 밑에는 햇빛이 안 들어가니까 뭐 핵전쟁이 일어나도 온도가 안 변해요. 그래서 하나씩 적자. 심해층은 절대 온도 안 변한다. 어디 갔노? 계절에 따라 수온이 일정하다가 빨리 빨리 줄 거. 근데 만일 여기랑 여기를 섞으면 어떻게 되겠노? 당연히 애매하게 미지근한 물이 되겠죠. 왜냐면 찬 거랑 뜨거운 걸 섞으니까. 그거를 혼합이라 하자. 방금 쌤이 답을 얘기했어. 이게 바닷물을 섞으려면 바람이 세야 돼. 이 말이 있을 거야. 빨리 그거 줄 거라. 혼합층 두께는 바람 세기와 비례한다. 어디 도망갔노? 있지? 있네. 맞지? 혼합층 두껍다. 있지? 그럼 이제 다시 온도가 이제 쭉 낮아질 건데, 뭐야? 온도가 이렇게 쭉 낮아질 거란 말이야. 이런 식으로. 그럼 이제 수온이 도약, 비약. 그게 빨리 교과서 바꿔야 돼. 그냥 수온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아. 왜냐면 약이라는 말은 있잖아. 약간 일본식 한자거든. 그러니까 수온 급변층 이렇게 하세요. 근데 어차피 심해는 아무도 터치할 수 없는 곳이고, 이거 봐봐. 뜨겁고 차갑고 대류하겠나 안 하겠나 봐봐. 아니 차가운 건 어차피 밑에 있고 뜨거운 건 어차피 안 가라앉거든. 대류를 하지 않습니다. 아마 책에 있을걸? 혼합이 안 된다. 어디로 도망갔어? 해수의 연직 운동이 일어나지 않는다. 옆에다가 대류 안 한다. 이렇게 적어놔. 대류를 하지 않는다. 혼합이 되지 않아. 혼합, 섞이지 않는다고.
그러면 이게 또 한번 내가 답을 말했대. 공기는 비열이 작아서, 한글로 적어줄게. 이게 비열이거든. 이거 왠지 중학교 때 행가 안 갔나? 아닌가? 몰라. 이거 그럼 몰랐으면 어디 적어놔. M이 질량이거든. T가 온도. 어디 적어놔. 그럼 요는 바닷가니까 왜 요 해운대구는 온도 변화가 없느냐? 뭐 해운대 바다잖아. 이게 됐다 크거든. 그래서 온도 변화 별로 안 해서 부산에서 광안리 해운대 요 해운대가 있잖아요. 가장 온도가 안 변해요. 물 때문이지. 대구는 왜 그렇습니까? 대구는 바다가 없잖아. 그러니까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이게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지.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외권이 이게 어디까지가 우주냐면 막 그런 룰은 없습니다만 보통 한 1000km, 보통 1000km 벗어나면 우주라거든, 우주. 그거는 지구 아닙니다. 그냥 벗어난 거고. 그 다음 아까 생물, 여기 우리 사람을 집어넣으면 이제 생물권 이제 끝났어. 그리고 93페이지 오른쪽 이거 지구 자기장 이거 안 나올 것 같지만, 아야, 가르쳐 줘야 되나? 아닌데, 근데 그냥 상식으로 들어. 이거는 공부와 관계없이 그냥 상식으로 들어라. 아까 선생님이 이마 이게 있잖아. 금철인데 액체야. 그럼 자유전자가 이 절거든. 막 돌아다닌단 말이야. 근데 우리는 자전이라는 걸 하잖아. 그러니까 뿅 하면서 자기장이 생기거든. 그래서 좀 어려운데 우리는 발전기야. 지구가 일종의 전자석이에요. 그래서 이게 막대 자석이 아니고, 그래서 외핵 때문에 이제 자기장이 생겨. 그래서 이런 자기장이 이렇게 막 생겨요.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방금 이 자기장은 그럼 우주에 있단 말이에요. 우주, 거의 저 우주 밖에 있습니다. 얼마나 멀리 있느냐면, 뭐 진짜 몰라도 되는데, 그냥 책에 이게 설명이 있어. 나 안 할라 했는데, 그 73페이지, 93페이지 위에 보면, 뭐 이상한 헛소리가 좀 있어요. 아, 씨, 이거 아, 진짜 안 하고 싶은데 그냥 눈으로 봐. 안 해야 돼. 양성자가 무겁지. 양성자로 다 그게 갑옷을 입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전자는 가벼우니까 좀 더 밖에 있거든. 거의 한 15,000km. 거의 뭐 한, 이제 이건 우주지, 우주. 15,000km니까. 보통 1,000km 아래가 지구야. 그래서 이제 양성자, 전자가 이런 자기장이 잡혀 있는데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우주에서 날아오는 이런 전기 입자를 막아주는 약간 방패 역할을 합니다. 방패 역할. 실제로 이런 게 날아오면 충격파가 생겨서 이 자기장이 이 충격받으면 얼마나 밀려나가느냐면 막 이렇게 이 충격에 의해 가지고 자기장이 눈물처럼 이렇게 돼. 근데 너무 이게 에너지가 세면 톡 끊어져. 그럼 이 자기장이 호로록 빨려 들어오거든? 그러면서 양성자, 전자가 같이 들어와. 그럼 이제 양성자, 전자가 우리 지구 대기가 뭐 있노? N2, O2 이런 거 있다, 아이가. 그거랑 충돌해서 이쁜 빛을 내는데 그거를 오로라라 하자. 그럼 오로라 왜 그래 아름다운 초록색입니까? 아, 근데 순간 까먹었는데 둘 중에 하나가 초록색이에요. 하나는 약간 빨간빛인데, 아, 이거 나중에 검색해서 알려줄게. 지금 까먹었는데. 그래서 이건 수능에 나오는 건 아니니까 공부와 관계없이 상식이니까 방금 말했던 이런 애들이 자기장에 빨려 들어와서 얘들이랑 충돌해서 이런 오로라를 하는 거죠. 안 나와. 이게 지금 너무 너무 지엽적이야. 아, 너무 양 많은데 더 빨리 말해야 되겠다. 잠시 끊고.